아, 저희들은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발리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정을 얘기를 하자 그러면 어, 우선 어, 십일월 사일 덴파사 아, 국제공항에 도착을 하면 그 바로 밑에 짐바란이라는 곳이 있는데 아, 거기서 이틀을 머물 예정입니다. 어, 첫날은 짐바란 수산시장에 가서 저녁을 어, 해상 아, seafood를 먹을 예정이고, 그 다음은 울루와뚜, 여기 절벽사원이 있는데 이 절벽사원에 가서 하루를 보내고 어, 그 다음 이쪽 누사두아라는 곳에서 이틀을 지낼 예정입니다. 그 중에 하루는 그 위에 있는 탄종 베누아, 여기는 수상 스포츠가 유명한 곳인데 여기서 하루를 보낼 것입니다. 이틀 후 우리는 우붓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우붓으로 가서 에, 래프팅도 하고 뭐 뜨갈랑랑 계단식 논도 있고 몽키 포레스트, 그 다음에 우붓 왕궁, 어, 킨타마니 트레킹, 바투르화산, 일출 지프 투어 등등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에, 이쪽 아메드로 갈 예정입니다. 아메드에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머물 예정인데, 아메드는 이제 그 오천 마을인데 유럽에, 유럽에 많은 노후 은퇴를 한 아, 그 분들이 아메드에서 장기 거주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용하게 시간을 좀 보내고 그 이후에 어, 북쪽 해안도로를 거쳐 쭉 올라가서 여기 어, 로비나라는 곳으로 갈 예정입니다. 로비나는 새벽에 돌고래 투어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 노비, 에, 로비나에서 삼 일 정도를 어, 지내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이쪽 이제 어, 울룬다누 템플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타나롯 해상 어, 템플 해상사원도 갈 예정입니다. 그런 후 짱구 어, 스미냑을 거쳐 덴파사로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남쪽을 여행을 하고 그 다음 중부 우붓, 동쪽, 북쪽, 그리고 다시 남쪽으로 내려오는 그런 루트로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오전 열 시 오 분.
십구 일간 일정으로 발리 여행을 계획하고 지금 출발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랩을 불렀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자, 발리로 한번 출발해 보시죠.
Let's go!
출발! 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시죠.
터미널 사입니다.
예, 터미널 사입니다. 우리가 타고 갈 비행기는 에어아시아 큐제트 오백오. 아우, 시원하다. 우리가 열두 시 십오 분이니까
오케이,
사 번이네, 사 번. 유비 투 케이와이에이 Confirm. Confirm. 나왔습니다. 여기서 네 사람이니까 select all 하고 confirm. 네, please confirm guest before proceeding. 허영, 정선숙, 정선미, 금기애 confirm. 자, 이제 짐도 다 붙이고 체크인도 다 끝나고 boarding pass도 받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터미널 사.
우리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여기 싱가포르 창이 공항은 터미널이 네 개가 있는데 터미널, 여기는 터미널 사예요. 터미널 사. 터미널 사는 보통 이제 저가 항공 위주로 에, 운영이 돼요. 근데 에, 예외적으로 이 에, 대한항공은 터미널 사를 이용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빈, 라빈 시.
여기 왔으면 이제 향수를 뿌려줘야지. 예? 샤넬 파이브.
이게 비싸냐?
예?
비싸? 목, 목욕을 해라, 목욕.
샤넬.
이게 빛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깨끗하게 잘 돼 있네.
지나가도 통과가 거기가 빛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안에 하나 걸리면 그냥 꺾이는 거잖아.
아, 저 형 백 밀리리터 넘는 아, 액체류를 그냥 가방에 들고 와가지고 뺏겼습니다. 분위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조심해야 돼. <laughs>
향수를 샤넬이 최고 많이 나와.
면세점을 지나, 면세점을 지나서 이쪽으로 들어오면 초콜릿 파는 곳, 여기 소파, 안락한 소파들이 있고, 여기는 이제 유명한 티더블유지.
화장실 갔다 와야 돼.
아이고, 화려합니다. 화려해. 저기는 이제 바창가, 바캉가 커피, 요즘 뜨고 있는 커피. 여기가 터미널 사입니다. 자, 가봅시다.
티더블유지 알잖아요.
아이고, 자본주의의 어? 맛을 잘 느끼고 가야지. 발리에 가면 어?
발리도 이래.
거기 공산주의?
발리도 이래?
발리 가봤어? 아니, 발리도 보면 쇼핑몰에서 발리에서 사온 거 많던데.
아, 떠나기 전 치킨 한 마리 뜯고 가야죠.
치킨 한 마리.
형님 드세요.
텍사스 치킨.
오이, 예.
텍사스 치킨.
와, 맛있겠다. 끝.
<laughs>
아, <laughs> 요거란 게 아니라 요거라네.
자, 들어갑시다. 어, 지금 밖에 비 많이 온다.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겠죠? 비 오더라도 이 정도 비야.
Rokok elektrik tersebut. Pengisian baterai rokok elektrik dan juga power bank dilarang di dalam pesawat. Terima kasih. Good afternoon, dear guests.
가운데네.
Welcome on board AirAsia on flight number Q Z five zero five leaving to Denpasar, Bali.
가운데. 자, 세 시간만 가자.
This flight will take two hours and forty minutes. Put your seat upright and ensure your seat.
Sign is now off. For your safety, please keep your seatbelt fastened whenever you are seated. Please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드디어 발리에 도착했습니다.
자, immigration을 통과하고 나왔습니다. 발리 duty free입니다. 역시 차이가 나기는 나군, 차이가 나군요. 여기 사람들이 전자세관 신고 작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 있어요. 근데 우리는 미리 큐알 코드를 받아왔어. 그래서 이 작성할 필요 없이 그냥 나갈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비자, 도착 비자를 아, 인터넷으로 미리 구매를 하고, 그 다음 전자, 에, 그 출입국 신고서를, 에, 미리 인터넷으로 작성을 해서 큐알 코드를 받아오니까 금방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게 없으면 여기 와서 뭐 비자를 사고 큐알 코드 받고 하려고 그러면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우리는 삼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반도 안 걸린 것 같아. 그래서 아주 일찍 나왔습니다. 야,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아, 역시 발리가 여기 관광지는 관광지네. 지금 여기 이제 방문 오는 사람들 이름 적어가지고 플래카드 들고 있네. 야, 이것도 진풍경이다. 그죠? 아, 공항에서 나오면 여기 그랩 라운지가 있어요. 그랩 라운지에 와가지고 차를 아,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시죠.
여기 진짜 새 집이네.
어우, 좋네.
새 집이 새 집.
좋습니다.
오케이. 따라라, 아이고.
신발을 거기다 놔둔 것 같다, 밖에. 아이고. 깨끗하게.
아이고, 깨끗해.
응. 전통이 묻어나는데? 어, 좋다, 좋아. 어, 야, 야, 되게 괜찮다.
어.
그거 같다.
아, 그래도 야, 이거 잘, 방 잘해둔 것 같다, 여기는.
옛날 집. 어, 얘 예쁘다게 잘 해놨네.
방은 잘해둔 것 같아.
모기 한 마리 왔다 날파리구나.
여기는 작은 방.
야, 여기는, 여기를 딱 이용을 했네.
야, 옛날 예쁘게 잘 해놨다.
여기는 큰, 여기도, 여기도 작은 방이네.
나 이런 게 좋다. 한국에 비해. 조금 미비한, 미비한데, 한국은 좋은데.
여기는 부엌, 화장실. 뭐,
에어컨은 주황색이야.
되게 이쁘게 해놨다.
not bad.
응, 되게 이쁘게 해놨어요. 봐봐요.
자, 트롱가난 fish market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아이고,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무지 많네. 근데 여기 입장료로 오천 루피아를 내야 돼. 오백 원. 근데 오토바이는 안 내고 차만 낸다 그러네. 어우, 여기가 트롱가난 수산시장입니다. 예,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네. 난 사이즈가 무지 클 줄 알았는데.
Halo, octopus calamari.
아우, 저기 안쪽은 그냥 다.
오케이.
How many people, sir?
아, four.
Four people.
Yes.
Uh, sorry, maybe you you have long a time, one and a half hour maybe, because today uh we are very busy.
Oh, no. Oh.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예. Wow. 장난 아닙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Wow. Very good, very good. 자, 여기 오더를 하고 이제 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십칠 번.
Seventeen.
한 시간 반 걸린다 그러네. 네, 들어가시죠, 형님.
Seventeen.
여기 해피 판타이 발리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nice.
그 미끄럽다 그러는데요. 조심하세요. 오, wow. 아, 분위기 죽입니다. 분위기 죽여요.
Semangat. Oke, kita kembali ke panitia, silakan Ibu.
Wow. 분위기 죽입니다. 아, 석양이 금방 졌는데 찍지를 못했네. 아깝다. Very nice.
라이브만 라이브.
Oh, ini ada artis lagi nih. Kasih tepuk tangan dulu.
거기 앉았다면 댓글 하려고 그래?
아이고, 멋집니다.
아, 진짜 이런 곳은 처음인 것 같아. 이렇게 좋은 데는. 이런 seafood 레스토랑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분위기도 좋고.
Mungkin aku terlalu cinta, aku terlalu sayang nanti ra kroso dilarani. Pancen kula kuwi ku salah, terlalu percaya mergo wong nyawang rupa.
약간
와,
밝게 나와니까.
이거 crab을, 아, 조개를 일 킬로그램 사고, 옥돔, 그 다음에 이게 뭐야, 키조개, 꼬막, 참꼬막, 그 다음에 crab을 이 킬로그램 샀는데, 어유, 이거 뭐
와, 와,
이걸 입으로 들어갑니다.
음, 음, 아,
이거 봐봐, 살코기, 살코기 완전히.
죽여줍니다. 죽여줍니다. 와, 아, 와, 우와.
여기 진짜 싱싱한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다.
Luar biasa ya, dua-duanya ini jago banget goyang.
완전 이거 찍어야 돼, 이거는.
삼십 분 만에 초토화가 삼십 분 만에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여기 원재료 값, 그리고 요리하는 값, 그리고 맥주 네 병 다 포함을 해서 서비스 fee, 무슨 뭐 어, 어, 지에스티 tax 세금까지 다 포함을 해서 아, 십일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십일만 원 정도. 근데 제 생각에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여기는 해피 판타이. 해피 판타이. 어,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죠. 자, 오늘은 이걸로 끝.